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김철종 세무사님 모시고 재미있는 절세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세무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 저희 채널에 또 오랜만에 출연해 주셨습니다. 예, 요즘 어떻게 지내십니까?
네. 일단 올해 새해에 저희 시행령도 개정되고 또 작년에 세법 개정되면서 그런 것들 좀 보느라고 이제 좀 바빴고요.
네, 네, 네,
네, 이제 또 마침 또 좋게 불러주셔서 좋은 기회로 또 나와서 지난번에 있었던 어떤 상담 사례들 한번 공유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자주 뭐 오시고요.
네.
그 좀 멀어가지고 제가 좀 죄송하긴 한데 마곡에 계시는데 현재 세무법인다솔 마곡중앙지점 대표 세무사님이시고 금융연수원, 택스워치 감사 이렇게 화-, 여러 가지 활동하고 계시고, 특히 전에 삼성증권에서 피비센터에서 근무를 하셔가지고 굉장히 많이 상담 많이 하셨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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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맞습니다. 그때는 이제 상담을 많이 했었죠.
네, 네,
아무래도 또 자산가분들이 상담에 또 관심, 아, 세금에 관심이 많으시니까요.
네. 네. 어, 그래서 이제 굉장히 좀 이론과 실전을 다 갖추고 계신 분이시고 블로그도 하고 계시고, 네, 그리고 에스비에스 뭐 여덟 시 뉴스, 씨엔비씨 채널에 여러 군데 많이 활동을 하신 분이십니다.
네, 맞습니다. 네. 아, 네. 네.
네. 자, 오늘 첫 번째 주제가 고가주택 비과세인데 여기에서 어떤 절세 전략이 있는지 한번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이제 절세 전략이라기보다는 최근에 고가주택에 대해서 이제 아무래도 우리가 이 부동산 집값이 많이 상승을 하면서 이 고가주택에 이제 해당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발생을 하는데요.
네. 네. 네.
그때의 양도 차익이나 아니면 어떻게 계산하는지, 아니면 양도세를 줄이기 위해서는 어떤 걸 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좀 제가 간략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네.
그 전에 저희가 먼저 봐야 할 거는 기본적으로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의 판단이 될 거예요.
네.
그 내용들을 한번 볼게요. 제가 왼쪽에 이제 비과세 요건을 정리를 해놨고 오른쪽에 간단한 내용들을 좀 적었는데, 먼저 위에부터 살펴보면 양도일 현재, 어, 양도일 현재라고 하는 건 우리 잔금 청산일과 소유권 이전 등기 접수일 중 빠른 날을 얘기를 합니다.
네. 네.
간혹 이제 우리 고객분들 중에서 매매 계약 하시고서 요거를 취득으로 생각하시는 아니면 양도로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단순히 매매 계약일이 우리 세법상에서 얘기하는 양도일은 아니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 우리 거주자가, 그리고 일 세대를, 여기서의 일 세대라고 하는 거는 우리 본인과 배우자는 기본으로 동일 세대가 될 거고요.
네. 네.
그 다음 동일한 주소나 거소에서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 보통 자녀를 얘기하겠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때에는 서류상뿐만 아니라 뭐 주민등록 등본과 같은 서류상뿐만 아니라 결국 실질에 따라서 동일 세대인지 여부를 판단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많이 사고가 나잖아요. 그죠?
맞습니다.
네. <laughs>
특히나 뭐 일 세대 일 주택으로 만드시려고 자녀분이 주택을 갖고 있는 경우에 다른 데로 서류상으로만 전입을 시킨다던가 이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실질, 우린 반드시 실질로 판단을 해야 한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 일 주택을, 일 주택이라고 하는 거는 세법에서 얘기하는 거는 뭐 허가 여부나 공부상, 공부상의 용도 구분과 관계없이 세대 구성원들이 독립된 주거 생활을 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춰서 사실상 주거용, 여기도 마찬가지로 실질입니다.
음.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다라고 하면 주택에 포함이 되는데요. 대표적인 게 당연히 오피스텔이 되겠죠. 주거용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뭐 취득세라고 하면은 우리 오피스텔이라서 주택과 다르게 세율이 적용이 되겠지만, 양도세 쪽에서는 실질이 주거용 오피스텔로 싸, 이제 쓰여지고 있다라고 하면 주택에 포함된다라는 점을 꼭 유의해 주셔야 되겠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입주권이나 분양권 같은 경우에도 이 자체는 권리이기 때문에 주택은 아니지만 주택수를 계산할 때에는 포함된다라는 점에 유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 년 이상을 보유해야 돼요. 그 일 세대가 일 주택을 이 년 이상 보유를 해야 한다.
음.
여기서의 보유라고 하면 취득일부터 양도일까지의 전체 기간을 의미를 하고요.
네.
어, 간혹 이제 과거에 우리 일 주택이 된 날로부터 기산하는 규정이 있었잖아요.
네.
근데 그 규정은 지금 현재는 이제 폐지가 되었는데, 간혹 어, 중간에 제가 이 주택이었던 기간이 있는데요.
네.
그 기간은 빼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우리 고객님들이 계세요. 근데 취득일부터 양도일까지의 전체 기간으로 이 년 이상 보유했는지 여부를 봐주시면 되겠다.
네.
그리고 이제 이천십칠 년 팔월 삼일 이후에 조정지역 내 주택을 취득했다면 이때는 보유기간 중 이 년 이상 거주했는지 여부도 보니까 이 점 유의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십이억 원 이하, 여기서 십이억 원 이하 매도라고 하면 전액 비과세가 되는 거고요. 십이억 초과, 내가 십오억에 팔았다 라고 하면 그때에 저희가 얘기하고자 하는 고가주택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십이억은 여러분 양도가입니다.
양도가액입니다.
꼭 양도 차익으로 희망사항이죠.
네. 네.
<laughs> 희망사항이에요, 희망사항이야.
네. 양도가액입니다.
예.
그래서 양도가액이 십이억을 초과한다면 고가주택에 해당이 되고요.
예.
다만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은 충족이 되고 있으니까 십이억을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만 양도세가 발생한다라는 점. 그리고 장기보유공제 같은 경우에도 어, 최대 보유기간과 거주기간에 따라서 팔십 퍼센트까지 가능하다라는 점을 말씀드릴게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고가주택 비과세, 즉 비과세 이제 요건을 다 충족을 했지만 양도가액이 십이억을 초과하는 그러한 경우에 양도차익에 대해서 어떻게 계산을 하냐를 보자면요. 전체 양도차익 중에서 십이억이 초과하는 그 비율만큼에 대해서 어, 과세가 됩니다. 이 부분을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비율로 계산이 된다라는 점이죠.
네. 네.
예를 들어서 어, 양도가액이 십오억이다 라고 한다면 십오억 중에서 십이억을 초과하는 만큼이 차지하는 비율로 산정을 하는 거고요.
저희가 일반 세율일 경우와 비과세 고가주택인 경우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십오억에, 십억에 사서 십오억에 팔았다라고 하면 양도차익은 오억이 될 겁니다. 근데 일반 세율에 따라서 계산을 하게 되면 오억으로 놓고 장기보유공제 그냥 최대치 삼십 퍼센트 적용했을 때 우리 부담세액이 한 일억 이천사백 정도가 될 거예요.
네.
그런데 만약 고가주택이다라고 한다면 이때에는 전체 양도차익 오억 중에서 우리 십오억 중에 십이억을 초과하는 부분, 요 부분이 비과세되는 부분, 십이억까지 부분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되고요. 그다음 초과하는 부분이 결국 이십 퍼센트가 되거든요. 그럼 오억 중에서 이십 퍼센트인 일억에 대해서만큼만 세금 부담이 발생을 하는 거고, 여기에 우리 이 고가주택에 대해서 최대 장기보유공제율을 적용을 받게 되면 부담할 세액이 대략 한 백오십만 원 정도가 될 겁니다. 뭐 세율로 비교를 했을 때에는 뭐 일반 세율일 경우에는 한 이십오 퍼센트인데 우리 고가주택 비과세가 적용되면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끝낼 수 있는, 예, 사실상 비과세 요건을 충족하면 고가주택이라 할지라도 세부담이 굉장히 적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특히 여기서 이제 더 중요한 게 이제 장특공 팔십 퍼센트 받는 거죠.
맞습니다.
이게, 이게 정말 크죠.
이게 아주 큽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하는데요.
네.
그 전에 간혹 요번에도 한번 물어보셨던 부분에서 우리 지분으로 요즘에 공동명의처럼 지분으로 많이 갖고 계시는데 이 지분으로 가지고 계신 분들이 약간 하나 유의해 주셔야 될 부분은 뭐냐면 음.
네.
우리 십이억 초과가 되잖아요.
네.
이 십이억 초과할 때 이 십이억을 지분율만큼 양도할 때에는 십이억이 아니라 똑같이 지분율만큼 들어가줘야 한다라는 거예요.
음. 음. 네.
예를 들면 양도차익이 아까 전에 오억이 발생을 했는데 십오억에 팔아서 그러면은 내가 절반 지분인 오십 퍼센트 지분만 가지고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에 지분율을 다 곱해주는 거죠.
네. 네.
이억 오천의 양도차익에서 그 다음에 지분율에 이제 십오억에 대해서도 지분율이 오십 퍼센트가 들어가고 십이억 초과분에 대해서도 오십 퍼센트가 들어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네. 네. 네, 네.
이거를 좀 쉽게 생각을 해보면 이 지분율만 저희가 과세되는 그 비율만 놓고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예를 들어서 편의상 내가 백억이에요.
음.
백억짜리를 팔았다, 백억에 팔았다라고 한다면 양도가액이 백억이고 그래서 우리가 과세 대상이 되는 백억에서 십이억을 뺀 나머지 팔십팔 퍼센트, 팔십팔 퍼센트에 대해서는 저희가 양도차익으로 과세가 될 거잖아요.
네. 네.
그런데 절반 지분인 오십 퍼센트만큼만 양도를 했다라고 하면 그때는 양도 분모에는 양도가액의 오십 퍼센트니까 오십억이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위에 분자에서도 오십억이 되겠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십이억에서 지분율 오십 퍼센트 곱한 육억만큼만 빼야 되는데 그럼 한 팔십팔 퍼센트가 안 나올 거예요.
네.
한 칠십 몇 프로가 나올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근데 여기에서 십이억을 빼버리는 경우가 간혹 발생을 합니다.
네. 아, 아, 아.
착각을 하시고. 그래서 이때는 십이억이 아니라 지분율을 내가 공동명의로 가지고 있다 양도를 했을 때에도 이 십이억 차감하는 비율도 당연히 지분율만큼 곱해서 들어가야 한다라는 점을 좀 참고차 안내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차피 우리가 이제 비례식으로 가는 거니까, 에, 그 허들인 십이억 자체도 이제 지분 비례식으로 들어가서 내 지분만큼만 들어간다는 거죠.
맞습니다. 비례식이니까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은 좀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고가주택에 대한 장기보유공제. 저희는 세법에서는, 어, 이 장기보유 공제율을 일반적인 경우와 그다음 고가주택, 일 세대 일 주택인 경우로 나누어서 표 일, 표 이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표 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삼 년부터 매년 보유할 때마다 이 퍼센트씩 최고 십오 년에 삼십 퍼센트까지 적용이 되는 거고요.
네.
표 이 같은 경우에는 보유기간과 거주기간 두 개를 놓고 판정을 합니다.
네.
그래서 거주기간이랑 보유기간에 따라서 최대 십 년까지, 십 년 이상이 되면 최고 팔십 퍼센트의 공제율을 적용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많이 착각들을 하는 게, 예, 실수를 하는 게, 여기 이제 그럼 내가 고가주택 비과세인데, 어, 취득 당시 비조정이니까 보유만 하면 뭐 여기 십 년 여기 보니까 표에 보니까 사십으로 나와 있으니까 사십 퍼센트 아니냐 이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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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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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어때요 이거? 네.
아, 그쵸.
네, 그게 네.
어, 말씀처럼 거주를 하나도 안 한 분들 같은 경우에 사십 퍼센트 적용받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네.
제가 위에서 적어놓은 거 하나 봐주셔야 될 게 이 년 미만 거주했다면 표 일이 적용이 된다라는 점입니다.
네. 네. 그렇죠. 이, 이, 여러분들이 이걸 놓치시면 안 됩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우리 표 이를 적용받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요건 중 하나가 물론 일 세대 일 주택 고가주택이어야 하지만 이 년 이상 거주를 해야지 표 이를 적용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그렇죠. 네.
만약에 이 년 미만 거주했다, 뭐 아예 거주를 안 했거나 일 년 거주하셨다라고 한다면 그때에는 표 이가 아닌 위에 표 일을 적용받아서 최고 삼십 퍼센트까지만 적용받으실 수가 있게 될 겁니다.
네. 네. 그렇죠. 이게, 이건 설령 비과세가 된다 하더라도 거주를 안 하면 표 이가 아니라 표 일로 간다는 거고, 취득 당시 조-, 비조정이라 하더라도 당연히 표 일로 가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하더라도 네, 맞습니다.
그리고 더 억울한 게 뭐냐면 과거에는 십 년이면 삼십이었어.
네, 그쵸.
이거 개정됐잖아요.
네, 개정됐죠.
연, 연 이 퍼센트로.
네, 맞습니다.
너무한 거 아닙니까?
과거에는 삼 퍼센트씩이었는데.
예, 아, 근데 저는 정말 이해할 수 없어요.
<laughs> 네.
예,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헷갈리는 거고, 어, 이제 오늘 주제는 아니지만, 어, 난 억울하다.
음, 음, 네.
근데 거주는 못하겠다. 그러신 분들은 상생임대주택을 하십시오.
네, 맞습니다.
그러면 표 이를 탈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지만 거주 안 했기 때문에 그때는 사십입니다.
네, 자, 맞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복잡하죠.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잘 모르면 그냥 거주한다.
음. <laughs> 네.
예, 예, 네,
제가 딱 거주에 관해서 한번 말씀 다시 이어서 추가로 드려볼게요. 그래서 방금 전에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얘기가 나왔는데 고가주택 양도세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지만 십이억이 초과하는 주택을 갖고 있으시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거 최소한 이 년은 거주를 해야 합니다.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왜 이 년 거주를 하냐라고 하면 첫 번째는 내가 취득했을 때에 조정지역 내에 있었다라고 하면 이 년 거주를 해야지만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 그게 첫 번째죠.
그쵸.
그 다음, 어, 나는 취득할 때 비조정지역이었어 라고 하더라도 최소한 이 년은 거주하자. 왜냐면 장기보유공제에 아까 표 이, 최고 팔십 퍼센트까지의 공제율을 적용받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표 이를, 아, 이 년을 거주해야지만 적용이 가능한 거고, 만약 이 년을 거주 못했다 라고 하면 그때는 표 일로 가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네. 네.
그리고 만약 두 번째, 어, 난 여건상 최소한 이 년 거주할 수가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직도 기회가 있어서요, 이 상생임대주택 제도를 활용하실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상생임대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 주택을 취득하고 나서 뭐 임대, 임차인과 그다음에 임대, 이제 이루어진 임대차 계약, 즉 주택을 취득한 이후에 이루어진 계약이어야 되고요.
네. 네.
그다음 직전 임대차 계약 대비, 아, 직전 임대차 계약이 일 년 이상 계약을 이제 하고서 임대한 기간이 이루어져야 될 거고요.
네.
그 다음으로는 직전 임대차 계약 대비 우리 증가율이 당연히 오 퍼센트 이내여야 되겠죠.
네.
그리고 상생임대차 계약은 원래는 작년 말까지였는데 이 년 연장이 되어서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체결을 하고서 그냥 상생임대차 계약을 개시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아직도 할 수는 있다.
네, 할 수는 있다.
왜냐하면 직전 임대차가 일 년 육 개월 이상이면 되기 때문에, 네, 한번 좀 이거 해당되시는 분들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여기에 대해서 문의도 많이 오시죠. 상담 같은 경우.
어, 네, 여기에 대해서도 종종 오시고요.
네. 네. 네.
또 실제로 지금 사례처럼 이 년 거주를 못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상생임대주택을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전히 문의가 종종 있는 편입니다.
네. 네.
네. 아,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또 최근에 아무래도 저희가 재건축 아파트들이 이제 많이 있다 보니까 또 특히나 재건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과거부터 오랫동안 보유해 주신 분들이 많아서 이 고가주택 비과세인 경우에 재건축 아파트면 어떻게 되냐에 대해서 문의가 조금 있으세요.
네. 음.
그래서 그 부분을 잠깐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네.
어, 먼저 재건축 아파트는 기본적으로 양도차익을 좀 쪼개서 계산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관리처분계획 인가일 전의 양도차익과, 즉 어떻게 보면 이제 관리처분계획 인가일을 기준으로 해서 전과 후의 양도차익으로 구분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서 다시 한번 기존 부동산분, 멸실하고 우리 철거하기 종전의 아파트겠죠.
음.
그 기존 부동산분에 대한 양도차익과 청산금 납부분에 대한 양도차익, 청산금 납부분은 이제 종전, 아, 저희 추가 분담금, 추가 분담금을 얘기를 하는데요.
네.
그 청산금 납부분에 대한 양도차익으로 또 구분을 하게 될 겁니다. 이대로 계산을 하게 될 거고요. 여기에서 저희 같은 경우에 이 장기보유공제를 좀 전에 살펴봤잖아요. 장기보유공제 같은 경우에 어떻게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세요.
네.
근데 기존 부동산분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처음 취득을 했을 때부터 양도일까지로 놓고서 계산을 하게 됩니다.
네.
왜냐하면 이 중간에 기존 종전부동산을 이제 허물고 신축주택을 짓기는 했지만 요 재건축에 이루어지는 거라서 사실상 환지처분으로 보기 때문에 쭉 이어진다라고 보고 최초 취득한 시점부터 양도일까지의 보유기간과 거주기간으로 보게 될 거고요. 청산금 납부분, 추가 분담금 납부하신 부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르게 관리처분계획 인가일부터 양도일까지의 기간으로 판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기존 주택에서는 오랫동안 살아왔어요. 근데 재건축 이후에 신축주택에서는 거주를 하나도 안 했어요 라고 가정을 해보자면 이 일 세대 일 주택 고가주택인 상황에서요. 그러면 기존 부동산분에 대해서는 거주기간이 종전주택, 종전주택에서 오랫동안 살아왔으니까 그에 대한 장기보유공제를 다 받을 수가 있겠지만 청산금 납부분, 우리 추가분담금 납부한 그 청산금 납부분 양도차익에 대해서는 신축주택에서는 하나도 거주를 안 하기 때문에 이 년 미만 거주가 돼서 아까 전에 표 일로 갈 수가 있다라는 점을 좀 유의를 해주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신축주택에도 최소한 세금만 생각했을 때에는 최소한 이 년이라도 거주를 해주시는 편이 좋겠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요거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잘 헷갈리거나 모르면은 <laughs> 거주하십시오.
음. 음. 아, 네, 맞습니다.
거주하셔서 요 표 이 장특공을 받으셔야 돼요.
음. 네.
예, 특히 이제 비과세가 되는 경우. 물론 이거는 비과세가 될 때 이야기입니다.
네, 맞습니다.
비과세가 안 되면 이제 말짱 꽝이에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뭐 아직은 좀, 에, 섣부른 이야기이긴 하지만 만약에 이게 다시 중과 시대가 돌아온다면 이때는 중, 장특공이고 뭐가 없어요.
네. 없죠.
<laughs> 이제 중과 들어가 버리면 세부담이 엄청 커집니다.
그래, 그쵸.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특히 마지막에 여기 말씀해 주신 그 재건축, 재개발 이런 정비사업 양도세는 관처 전과 후로 두 번 계산해야 되니까 그냥 여러분들이 딱 보시면 아시겠죠.
네, 맞습니다.
아, 이건 그냥 세무사님한테 찾아가야 되겠다.
음. <laughs> 네.
<laughs> 그게 맞습니다. 예, 우리는 이제 어떤 식으로 거주를 할 거냐, 아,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에, 더 많은 좀 이렇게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으시다면은 여기 블로그 그리고 제가 고정 댓글에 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솔 마곡 중앙지점으로 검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우리 이제 첫 번째, 어, 고가주택 비과세.
네.
어, 어쨌든지 간에 거주를 하는 게 좋다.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많이 또 약간 오해하시는 게, 어, 저는 취득할 때부터 이미 고가주택이라서 한 십오억짜리 샀기 때문에 혜택 없지 않습니까?
음.
이러는데 이건 아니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그죠? 네.
그렇지 않습니다.
네.
양도 시점으로 그냥 판단을 하는 거기 때문에요.
예, 양도 시점으로 판단을 하고 어차피 비례식으로 계산하기 때문에 내가 얼마에 샀든지 간에 비과세 받을 수 있으면 꼭 받으시고, 어, 거주하셔서, 어, 표의장 특공을 받는 게 좋다.
그렇죠. 네. 네. 음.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 그러면은 오늘 첫 번째 주제 이렇게 하고 저희 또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